그래서 임기 기간 동안에 한 게 이거예요. 너무 많아. 저 위에 왼쪽, 저쪽 끝에 왼쪽 위에 있는 거는 북한에 대한 견제, 좌파에 대한 견제인데 그 다음서부터 나오는 것들은 우파 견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좌우로부터 버림을 받은 게 아닌가 싶어요. 플러스 외세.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기는 해야 돼요. 저거를 하지 않으면 안 돼. 하기는 해야 되는 거였는데 5년 내에 저 모든 걸 다 하려다 보니까 결국 적이 생겨버린 거예요. 너무 많이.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결국은 쫓겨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엘리엇 소송권 요약 정리를 하는데 여기 보면은 그 삼성하고의 싸움의 이야기예요. 여기 보면은 이재용은 삼성의 주인이 되고자 했다. 이게 왜 문제가 되지? 이재용이 삼성의 주인이 되는 게 문제가 있나? 하기는 저 최근에 이재용 씨가 부회장이 저기 뭐지 어디 나가갖고 뭐 자기는 뭐 자식에게 승계를 안 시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했다고 신문기사에 난 적 있죠? 얘들은 지금 이 삼성 기업을 뺏으려고 하는 거라고. 예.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좌파 기업도요 친미파입니다. 여기서 친미의 정의는 뭐냐? 우리의 국부를 강탈을 해서 미국에게 넘기면 그것도 친미예요. 제가 얘기하는 의미의 친미가 아니야. 제가 얘기하는 친미는 뭐다? 연대. 서로 연대. 기존의 우파가 얘기한 친미는 뭐다? 4대. 그 다음 좌파들이 얘기한 친미는 뭐다? 매국입니다. 예. 그래서 얘들은 지금 삼성을 빼앗아서 국영화 시킨 다음에, 반국영화 시킨 다음에 저거 미국에 넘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이유가 좀 이따 나옵니다. 그 이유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삼성을 미국으로 보내는 거를 찬성하는 우파 사람들 정신 차리라고. 응? 그게 우리나라에 있어야지 미국 가버리게 되면 우리가 뭐가 돼? 고용 창출도 안 되는데. 예? 더구나 4차 산업 때문에 가뜩이나 자동화가 돼서 일자리도 주는 판에 공장까지 빼나간다? 실업자 되겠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우파라는 사람들도 정신이 없어요. 어떠한 미래가 펼쳐질지 생각을 못한다고. 그래서 하는데 여기 보면은 저 중간에 국민연금이 결정적인 어시스트라는 기사 내용이 나오죠. 저거 가지고 예전에 김어준서부터 해서 좌파 언론들이 엄청 떠들었습니다. 왜 국민연금 꼬라 박아가지고 우리가 삼성을 살려야 되냐. 그리고 왜 이재용이가 그 삼성의 회장이 되는 걸 도와야 되냐. 그래서 엄청 까댔다고. 그건 살려야지. 아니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는 게 뭐예요? 그 박근혜 대통령 때 했던 거 비판해놓고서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 하는 게 뭐야? 이번에 우한 폐렴 때문에 기업들 영업이익이 자꾸 떨어져서 기업 상태가 안 좋으니까 국민연금 집어넣어가지고 국민기업 만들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그 얘기는 뭐예요? 국민연금 쑤셔 부어서 주식 사가지고 대주주가 돼서 갑질하겠다는 얘기하는 거냐? 똑같잖아. 응? 뭐가 달라? 박근혜 정권 때 했던 것과 문재인 정권이 하는 방식이 뭐가 달라요? 똑같지. 차이점이 있죠. 차이점은 뭐다? 박근혜 정권 때는 국민연금 집어넣어서 그 회사를 그 경영주가 가질 수 있게 해준 거고, 문재인 정권이 하는 거는 국민연금 집어넣어서 그 회사를 자기네들이 쥐락펴락 하려는 거지. 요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을 죄다 국민연금을 집어넣어서 말로는 국민기업, 실질적으로 뭐다? 문재인 좌파 정권이 대기업서부터 중소기업까지를 좌지우지 흔들려고 한 거죠. 지금도 하고 있죠, 그렇게. 그래서 뭐 한다? 중국에 기술 유출을 시켰죠. 이제는 중국에 기술 유출 안 시키고 미국 쪽으로 방향을 선회할 겁니다. 왜? 이제 줄 잘 서야 되거든. 그러니까 중국이 더 이상 무너져서 힘이 없을 것 같으니까 미국 쪽에 줄 서는 거지. 형님, 제가 삼성 바이오닉스랑 삼성 전자체를 갖다 바칠 테니까 저희 정권 유지하게 살려주세요. 아마 그렇게 하면은 미국은 살려줄걸? 2년 뒤에는 선거 때 아마 민주당이 또 이길걸요? 압승해버릴걸? 중국이 뭐라고 민주당을 까도 소용없을걸요? 예. 우파들은 뭐 할까? 아무 생각 없죠, 아직도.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듯이 뭘 했습니까? 우파 사람들 부정선거 문제 이슈는 다루는 사람은 다뤄서 계속 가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른 거 챙겨봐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해도 여전히 부정선거 쪽에만 달라붙어 있고 부정선거를 이야기하지 않으면은 뭐 애국자가 아니다. 아니, 부정선거는 옛날부터 얘기했어요. 제가 2년 전부터 얘기했잖아. 어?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네들은 지금 그거를 일을 벌려놓고 다른 일을 벌리고 있다고. 또 일을 계속 벌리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부정선거를 관리하는 사람은 부정선거를 보고 나머지는 나머지 것들을 봐야 되는데 죄다 부정선거 쪽으로 갈린 이유가 뭐다? 우파 코인 타려고. 안타깝죠. 네. 그러니까 우파 국민들 자체도 문제가 있다. 왜?
애들이 이것도 일종의 자본주의 원리거든. 거기에 돈맛을 들이다 보니까 그쪽으로만 떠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으로만 떠들다 보니까 어떻게 그게 우파의 메인 이슈가 되어버리는 거야. 다른 이슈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 거야. 진짜 중요한 일은 여기에 있는데 왜? 부정선거는 최종 목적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부정선거는 최종 목적이 아니다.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다. 그래서 그거를 잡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야기를 안 해요. 그리고 하려고 하면은 자꾸 입을 막고 그러한 이야기라면은 논점을 흐린다고 얘기해. 와, 미쳐버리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응? 자, 보십시오. 이번에 국정원장 박지원 되고 이런 식으로 다 됐잖아요. 자, 여러분, 박지원장이 국정원장 되면은 저 사람이 북한을 때려잡을 것 같습니까? 한때 그런 얘기 돌았대죠. 국회의원들 중에 박지원 돈 안 받은 사람이 있냐? 어? 7월달, 벌써 7월달 돼버렸네. 한 7월 15일이면 공수처로 움직인다고 하지 않았나? 네? 지금 공수처를 갖다 개헌하지 않고도 지금 하려고 난리를 치고 있죠? 응? 박지원이가 국정원장 되고 공수처 생기면요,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은요, 꿀먹은 벙어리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소위 얘기하는 우파 유튜버라는 사람들, 우파 정치인한테도 도움을 못 받습니다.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응? 근데 이러한 것들은 생각도 안 하고 계속 부정선거만 매달려 있다. 그리고 부정선거만 얘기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말이 돼요? 어? 점점 이렇게 지금 이런 게 얘를 확장시켜. 전혀 관심 없죠, 여기에. 오로지 부정선거. 그 부정선거는 법안에 제출했잖아. 이제부터 법원에서 이제 통과가 돼야 돼요. 그거 언제 통과될까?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법안 고소장 제출해도 오래 걸린다. 에? 고소장 제출하고 나서 그 다음 뭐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저쪽에서 진행을 해야 돼. 그거 진행할 수 있는 검사나 판사가 존재할까? 어? 그걸 생각해 보라고. 어떤 검사나 판사가 그 여러분들 고소장 접수해서 일 진행시켜 줄까? 여러분들은 거기까지예요. 그 이상 진행을 여러분들 할 능력이 없어. 사법부의 몫이야. 근데 뭘 어떻게 하라고 자꾸 그냥 그 뭐야 맨날 부정선거 부정선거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할 사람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른 이슈 하라니까. 근데 안 되죠. 그러니까 답이 없다는 거예요. 네, 답이 없어. 자, 그래서 이게 뭐야, 프레시안에서도 나왔습니다. 박근혜 이재용 독대에서 삼성 경영권 언급됐다. 뭐 그런 정황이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러면서 뇌물 사건 걸죠. 이게 그 뭐지, 박근혜 탄핵 여러 건 중에 하나로 이 뉴스도 이용했죠. 최순실 사건, 세월호, 그 다음에 삼성 경영권 등등등 여러 가지 걸어가지고 탄핵시켰잖아요. 응? 옛날 때 뉴스 뭐 이런 거 많이 나왔죠? 근데 이 삼성 경영권 문제는요, 엘리엇하고의 싸움이었습니다. 보시면 나오죠? 엘리엇이 2015년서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엘리엇이 반대한 게 뭐냐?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의 합병을 반대한 거예요. 근데 저거 왜 하려고 했습니까? 경영권 승계. 경영권 승계예요. 이건희 회장 돌아가시면 이재용 부회장이 회장이 되는 경영권 승계랑 관련이 깊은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근데 여기에 엘리엇이 딴지를 건 거라고. 딴지를 걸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어디 나오냐면 여기 몇 년도에 나오냐? 여기 밑에서 두 번째 2015년 7월 10일 날 소액 주주들에게 합병 반대 동참 호소하는 성명서 발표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나서부터 우리나라 좌파 언론들이 일사불란하게 심지어 좌파 유튜버들까지도 삼성 제일모직하고 삼성물산이 합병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이재용이가 권력 승계하는데 국민연금을, 피같은 국민의 연금을 악용하고 있다라고 엄청 비난했습니다. 자, 그러면 김어준 씨를 비롯한 좌파 언론 유튜버들은 왜 미국의 엘리엇들하고 입을 맞췄지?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좌파들은 친미파 있다. 좌파들 친미파다. 근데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친미파는 조금 다르다. 우리가 얘기하는 반중 친미랑은. 왜? 미국도 복잡하잖아요. 여러 이익 집단들이 있잖아. 미국이라고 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친미라고 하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미국하고는 좀 다른 쪽 집단 애들이죠. 그쪽 애들하고 연결돼 있다니까. 네. 그래서 엘리엇이 제일모직 삼성물산 그거 병합한 거 반대하는 운동하다 실패했던 이유가 뭐 우리 정권에 어느 정도 입김이 있긴 있었겠죠. 근데 그러면은 그게 잘못된 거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국익에 부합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잘된 판결이라고 봐요. 물론 좌파들은 반대하겠지. 뭐 반대한 이유를 온갖 이유를 다 얘기하겠죠. 뭐 이건 법률적으로 어떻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다 필요 없어요. 네, 그냥 국익이란 관점에서 도움이 안 돼요. 법적인 내용이 뭐 개나 줘버리지. 네? 근데 문제는 뭐다? 우리나라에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다. 그래서 50전 49승 이게 바로 삼성 때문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엘리엇이 현대도 물어요. 자, 현대도. 여기 나오죠. 그래서 삼성그룹과 엘리엇의 대결이 포천에 관심을 끈 이유는 간단하다. 지난 5년간 엘리엇이 유일하게 패배한 싸움이 삼성입니다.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인수합병을 반대하는 걸 했다 실패했어요.
그래서 저는 엘리엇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배경에도 보이지 않게 간접적으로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지금 삼성 죽이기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결국 연장선상에 있는 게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자잔한 그 찌질이들이 많아요. 삼성을 물어뜯는 좌파들, 그 다음에 저기 북한 빨갱이들, 그리고 이제 중국 간첩들도 있지만 제일 큰 대부분 누구다? 미국 좌파 세력들. 그 중에서 특히 금융 세력들이 가장 큰 세력이죠. 예. 그래서 삼성을 공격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삼성이 미국 가는 거 반대하는 겁니다. 다른 우파 사람들, 아이고 문재인이 있는 동안에 아유 얼마나 힘들겠다, 삼성 차라리 미국 가버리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런 배경을 알면은 절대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기하나요. 지금 우리나라 우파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하는 행동이 좌파적 행동이라는 걸 전혀 감을 못 잡고 있어. 그 중에 하나의 증거가 또 이겁니다. 첫 번째 태극기 집회에 대한 거 얘기죠. 두 번째 이거. 자신들은 애국 활동이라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그거 좌파 활동이에요. 네. 자, 그래서 이게 엘리엇이 이렇게 투자한 기업들. 얘를 투자해서 뭐 하는 줄 아십니까? 경영권을 좌지우지 흔듭니다. 그래서 미국이 제가 얘기했듯이 어떻게 된다고 얘기했냐? 미국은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좌파 우파가 그러면 다르냐? 아니에요. 미국의 좌파와 우파는 같습니다. 같아요. 겉으로는 싸우는 것 같지만 내부적으로 들여다보면 둘은 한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행정부와 미국의 민주당이 싸우죠? 싸우는 건 맞아요. 왜? 의석수를 더 차지하기 위해서, 대통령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는 거지, 근본적으로 이 두 집단은 미국이란 나라에 해가 되는 행위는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국익을 챙기면서 반중친미를 하지 않고 그냥 반중친미를 하면은 매우 위험해진다고 하는 거예요. 매우 위험해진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현대차 주식 샀다가 돈 날렸다고 또 분풀이를 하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헤지펀드가 결국 이긴 것 같습니다. 엘리엇이 포기하고 나갔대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그래프 두 개, 한국에 두 개가 있었다가 이제 다섯 개로 늘었다고 하는데, 왜 엘리엇은 삼성과 현대를 왔을까요? 네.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삼성과 현대 온 이유.
자, 이건 아까 얘기했던 거죠? 지금도 하고 있는 거 엘리엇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다 저는 추정한다예요. 자, 왜 그러느냐? 4차 산업 개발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4차 산업은 우리의 미래 먹거리와 직결되어 있고 우리가 유리한 점이 많다고 했어요. 4차 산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한국이 갖고 있는 기술과 기업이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앞으로 세계 산업 구조가 변경된다면 우리는 굉장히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거를 과연 미국의 금융 투자자들이 모를까 하는 거예요. 다 알지. 선의의 목적으로 투자하려는 금융 투자가도 있을 반면에 악의적인 투자가도 존재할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래서 삼성과 현대를 망치려고 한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엘리엇 기업이. 삼성의 경영권 승계를 방해해서 삼성의 경영주, 한국 사람이죠. 이 사람들의 세력을 약화시키고 엘리엇을 중심으로 한 외국계 대주주가 득세를 해서, 즉 왕권 정치가 아닌 세도 정치를 하게끔 만들어가지고 삼성의 경영권을 좌지우지 흔들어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가려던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물론 현대도 마찬가지. 네. 그렇게 되면은 미국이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지금도 싸우는 과정에 있는데 이거 잘해야 돼요. 네. 정말 잘 싸워야 된다고. 우리나라 지금 좌파들도 정신 똑바로 차려. 내 방송을 지금 어떻게든 신고 매겨서 채널 폭파시키려고 감시한 놈들 잘 보라고. 니들 미래를 얘기해 주는 거야. 니들이 반미주의자잖아. 왜냐? 꼭대기는 친미예요. 이 중간 밑에 있는 시다바리들이 전부 다 진정한 반미입니다. 근데 그거 알아? 니네 주인이 시키는 지령이 다 알고 보면은 그 미국의 금융가들을 배불리게 하는 행동이라는 거. 니들 그거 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니들은 뭐다? 지가 뭘 하는지도 모르고 싸우는 개라는 소리지. 예. 삼성 현대는 한국에 있어야 돼요. 한국에 있으면서 미국과 연대를 해야 됩니다. 반중 친미를 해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의 이익도 남습니다. 자, 지금 4차 산업혁명 2025년에 게 중요하댔죠? 이제는 땅으로만 다니는 게 아니라 공중으로 날아다니는 택시까지 만들면서 UAM, 도시 공중교통 시스템인가? Urban Mobility, Air Mobility라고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그거 하고 있지 않습니까? 현대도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예. 그쵸?
그리고 한화도 하고 있고 LG도 하고 있고 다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은요, 배터리예요. 근데 배터리도 LG가 제일 잘 만들어. 그래서 우리는 배터리, 자동차, 삼성 바이오닉스, 그다음 삼성 반도체 다 갖고 있어요. 우리는. 중국도 따라온다고 따라오지만 우리나라가 중국보다 아직 기술적으로 앞서 있고, 중국이 기술적으로 앞선다는 것 자체를 미국이 용인을 안 하기 때문에 중국은 이렇게 오다가 꺾일 겁니다. 왜냐? 관련 기업들 미국이 다 부도내버릴 거예요. 아작내버리고. 물론 미국이 인수합병을 해서 가져갈 거예요. 일본 많이 꺾였어요. 오히려 지금 우리가 일본보다 뛰어난 기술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굉장히 알토란 같은 땅이에요. 기업이고. 그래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잘 알고 잘 대응하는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한국의 대기업을 건드리지만 않는다면은 우리나라는요, 앞으로 4차 산업혁명에서 시대 산업구조가 변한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직장을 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문재인이 건드리지만 않는다면. 근데 지금 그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지금 잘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미국이 결국은 이렇게 한국 회사와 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까지는 뭐 괜찮다고 봐요. 예, 이런 거는. 예. 왜냐? 뺏기면 안 되거든. 뺏기면 안 돼요. 물론 LG가 친중 행위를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LG를 조져서 부도를 낸다거나 LG를 미국 쪽으로 가져가는 것보다는 우리 쪽에서 생산해서 미국에 파는 게 나은 겁니다. 그렇게 정책을 유도해야만 돼요. 안 그러면 우리는 다 실업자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4차 산업혁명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 먹거리가 달렸습니다. 우파 사람들 정권 잡아서 뭐 할 거예요? 어? 빨갱이 종북 척결? 그걸로 여러분 표 얻을 수 있어요? 빨갱이 종북 척결 이야기 해가지고는 그 다음번 선거 때 못 이깁니다. 지금 국민들이 바라는 거는 언제 우한폐렴 끝나는가, 언제 경기가 좋아지는가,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거 얘기하지 않고 빨갱이 척결? 그건 이념이잖아. 안 먹혀요. 좌파들도 대통령 선거 나가거나 국회의원 선거 나갈 때 뭐 과학적 사회주의의 완성 뭐 이런 거 안 얘기하잖아요. 왜? 그 얘기하면 선거 떨어져. 예를 들어 이념을 숨긴다고. 이념을 숨기고 뭐 서민경제 뭐 이런 식으로 말한다고.